네, 형님.
어, 돈 되는 거래야지.
예, 죽겠어요, 지금.
구매대행 돈 돼?
형님, 이게,
응.
한 방에 되는 건 절대 아닌데, 예, 예, 이게 제가 조금만, 한 3개월만 그냥, 저도 지금 그냥 3개월 동안 진짜 시체처럼 살고 있거든요.
커, 응, 응. 꾸준히 쌓이면 되겠지.
좀비처럼. 예, 예, 한 3개월만 꼬박 해보고, 그때 좀 다시 말씀드릴게요.
응, 응.
<laughs> 근데 가능성은 있어요.
응, 나,
저도 지금 이제 한 달 조금 넘었는데, 예, 조금씩 성장하는 게 보여요.
응, 음, 음.
네, 근데 이제 손익분기점 넘기고, 그러니까 내가 뭐 하다못해 용형님도 요즘에 제가 듣기로는 뭐 가게 저번에 좀 문제가 생겼다는 거 들은 것 같은데 맞죠?
빼야 되나 봐. 지금 만나고 가는 길인데 철거해야 되나 봐.
지금 희준 형이 안 그래도 저번에 저한테 야, 이거 어떡하냐 이러던데 철거해야 돼요?
그러니까 요번 달에 철거해야 되나 봐.
예.
그래서 얘기해. 같이 해줄게. 내가 같이 하고 왔어.
아이고 진짜.
그랬더니 아유, 혼자 하면 되겠냐.
예.
혼자 하기 힘들잖아. 같이 하면 되지. 너도 와.
아니 그렇게 빨리 빼요?
이게 뭐 이제 그거 저거야. 임대료도 밀린 것도 있고 해서 이제 저기서 정리하자고 해서 하는 것 같아.
어머나 큰일이네. 아이고 아이고 아니 큰일이네.
그러게.
아이고 참. 하여튼 근데 지금 저 하는 게 예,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버티기만 하면은 사실 목표는 일단은 뭐 월 1,000만 원 정도는 목표로 하고 가는 거니까.
음, 버는 게?
예. 네.
어, 어.
근데 이제 기본이 이제 1,000만 원 정도 버는 거를 목표로 하고 그러다가 이제 좀 하다 보면 이제 뭐 많이 하는 사람들은 4, 5천, 월 4, 5천만 원, 뭐 1억 정도 순이익 내는 사람도 있는데 그런 거는 좀 네.
그러면은 뭐 구매 대행을 얼마나 쳐야 돼? 한 100억 해야 돼?
아니요. 그러니까 아, 형님 결국은 구매 대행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어,
결국은 그러니까 형님도 지금 샴푸를 판매하시고 토닉을 판매하시잖아요.
어,
근데 형님이 마케팅을 다 남을 주잖아요.
음, 음,
그쵸? 근데 그걸 배우러 가는 거예요. 마케팅을 배우러 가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이 온라인 유통 시장에 제조부터 뭐 상품 선정부터 마케팅이라든지 뭐 이제 이런 것들을 배우러 가는 거예요.
그래.
쉽게 얘기하면.
아, 너 뭐 돈 내고 어디로 배우러 다니는 거야?
배우는 거는 거의 다 배웠고, 예, 이제 끝나도 이제 모임에서 계속 이제 소통을 하거든요. 예.
멤버들끼리?
네, 멤버들도 있고 또 선배들도 있고 후배들도 있고 그냥 뭐 단톡방에 한 1,000명 넘는데 예, 그렇게 해요.
음, 음,
그러니까 사실 나도 이제 형님도 지금 솔직히 말해서 이지 프로텍터 지금 형님이 앞으로 마케팅 더 안 해도 꾸준한 매출 자신 있죠.
음, 음. 꾸준한 매출? 뭐 지금 같은 매출은 나오겠지.
네, 그쵸. 예, 근데 어찌 보면은 그 뭐 저희 바리깡 덧날이나 이지 프로텍터도 시장에 한계가 있잖아요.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사실 형님이 엄청 노력을 많이 해도 어느 정도 한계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음,
그렇죠. 물론 그걸 정말 더 많이 크게 성장시키는 것도 너무 좋은데, 이제 그 가능성이라는 걸 항상 열어봐야 되잖아요. 저도 이제 그 우리 수유사에서 그 저희 아이러브 뷰티 사이트를 운영하지만, 처음에는 이제 바리깡 덧날 때문에 한 거고, 덧날이 가장 큰 매출을 일으켜 줄 줄 알았는데, 사실, 그러니까 매출의 크기보다는 아이러브 뷰티에서 더 자주 나가는 제품들이 있어요.
음, 음.
뭐 이를테면은 제가 그 거품 중화기 아시죠? 수동 거품 중화기.
아니, 누르는 거?
네, 공병, 공병. 어.
그거는 왜 나중에 하다가 물로 나오는 거야?
그 좀 오래 쓰다 보면 좀 가끔 망가지더라고요. 네.
그, 음,
예. 근데 그거를 제가 아무 생각 없이 중국에서 사입을 한 건데, 그게 뭐 남은 거는 얼마 남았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제가 수유사에 갖다 준 것만 지금 한 5천 개 낼 거예요.
음. 아, 그게 잘 나갔어?
뭐 그 많이 남았던 건 아닌데 그렇게 의외로 잘 나가는 품목들이 있어. 예. 그러니까 그런 상품들을 여러 개 만들자는 거지.
그런 거를.
너는 구매 대행이야, 그게?
예.
네가
그쵸. 근데 그게, 어, 처음에는 우리가 이제 그냥 이제 미용이라는 카테고리에서만 자꾸 뭘 찾으려니까 너무 힘들잖아요.
어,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상품 등록을 10만 개, 아, 3만 개 정도 했거든요. 근데 요즘에 제가 조금 관심이 생기기 시작한 품목이 그 자동차 랜드로버 있죠. 레인지로버.
음, 음.
레인지로버 그 자동차 앞에 그릴 알아요? 그릴? 앞에 흡입구 그 망사 같은 거 있잖아요.
음. 어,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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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예, 그 그릴, 그릴이라고 하잖아요, 그거를.
음,
저는 차 1도 모르는 사람인데 그걸 올렸는데 그게 팔렸어요.
음, 음.
근데 그게 30만 원 가까이 되는 건데 제가 중국에서 최대한 구해올 수 있는 가격이 10만 원 초반대예요. 한 13만 원, 14만 원?
아, 네가 그걸 올리면 그 사람들이 거기서 이제 결제해서 자기 그 뭐야 개인 통관번호 그걸로 사는 거야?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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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물론 이제 가끔 리스크가 있어서 저번처럼 그런 뭐냐 선풍기가 <laughs> 10만 원짜리가 불량 나가지고 완전 손해 본 적도 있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는 그 뭐냐 랜드로버 그거를 팔아서 그게 한 15만 원 이상 남거든요.
아, 음, 음, 아,
그래서 이걸 근데 이걸 이제 나 이제 이게 한 번은 어쩌다가 운으로 팔렸을 수도 있는데 한 두 번 팔리기 시작하면 이제 솔직히 조금씩 관심을 가져야 되거든요.
음, 음.
어, 왜 이거를 굳이 배송이 한 달이나 걸리고 가격도 싸지 않은데 외국에서 이렇게 시킬까?
아, 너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품목을 잘 나가는 걸 초이스한다고?
응? 예. 그렇다면 네, 그렇죠.
어,
어, 더 그런데다가 방금 얘기한 그런 그 그릴 같은 거는 인증도 필요 없어요.
어, 어.
예, 그러면은 그런 거는
저거는 있네, 관세는 있네.
어, 관세요?
백몇십 불 넘어서, 넘어서.
아니요, 아니요. 실제로 제가 구입한 가격이 그것보다 안 돼요.
아, 넌 미만인데 붙였구나.
예. 네. 만약에 이제 거기서 조금 더 비쌌으면은 관부가세를 제가 대신 내주는 것도 되고 아니면 손님한테 내달라고 얘기해도 되고 팔기 좋으려면 그냥 제가 한 1, 2만 원 더 그냥 상품 가격에 그냥 녹이면 되니까 원가에 녹이면 되니까 그렇게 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상상도 못한 그런 품목들이 자꾸 이렇게 한 개씩 나와요.
아, 아, 음, 음, 음.
또 어제 요즘 조금 잘 나가는 게 그 뭐야 어 로봇 청소기 필터.
아,
이게 왜 왜 이게 이걸 살까 싶은, 응, 뭐.
저거 해봐, 저거. 어? 아니, 저, 아니, 성인용품.
아, 그거는 아 근데 이게 아 근데 이게 뭐 그거를 전문으로 나중에 뭐 생각을 안 해볼 수 안 되는 건 아닌데 일단은 그런 것들이 좀 뭐야 이렇게 네이버에서 경고를 많이 줘요.
얘네 딜도 좋아.
네이버나 쿠팡에서 그 저작권, 지식재산권, 브랜드 상품, 가품, 뭐 성인용품, 그리고 그 뭐 이렇게 불법으로 되는 품목들 있잖아요.
음,
이런 거,
성형용품이 불법인가?
그것도 그 뭐냐, 성인용품이라고 올리면은 어떻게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그냥 안마기로 해가지고 그냥 딜도 팔면 돼.
그렇게 올리면은 경고 먹어요. 그렇게 올리면은.
아, 그래?
예, 바로 날라와서, 어, 카메라를 올렸는데 카메라에 어쩌다가 그 초소형 카메라 같은 것들이 몇 개 들어가는데, 그 한 번만 더 걸리면은 계정 정지한다고 그래요.
아니, 아니, 음,
예, 근데 형님 제가 지금 사업자 10개거든요.
아니, 참,
아니, 9개거든요?
어,
사업자를 9개 만들었어.
아, 정지 먹으면 이걸로 하고,
아니요. 그 쿠팡에 스마트 스토어 쿠팡에 상품을 1만 개밖에 못 올리거든.
음,
근데 10만 개 올려야 돼서 10개만.
아, 그럼 맨날 그거 올리는 작업 하겠네, 네가?
아, 그렇죠. 그러니까 막 맨날 정말 예, 눈만 뜨면은 <laughs> 눈만 뜨면 컴퓨터 끼고 하루에 15시간, 16시간 이게 초반에 한 3, 4개월 정도는 이제 상품을 꽉 채운 거가 좀 노가다예요.
아, 붙어가지고, 아, 아, 그래? 음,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걔네들을 보면서 데이터를 보면서 조금씩 이제 물갈이를 해주면 되거든? 근데 초반에는 정신없이 올려야 돼.
음, 그러네.
예, 거기다가 이제 또 뭐냐 명품 구매 대행도 지금 좀 지금 뭐냐 신청해놓고 좀 알아보고 있고 뭐 그런 거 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는 미용이라는 카테고리에서 한정적이지 않게 해서 예. 그러다가 이제 만약에 그, 아, 또 엊그제는 사실 그것도 잘 나왔었어. 지난주에. 윗몸 일으키기 하는 도구가 있어요.
음,
근데 갑자기 이게 비싼데 왜 나가나 싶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많이 없는 디자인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냅다 한 30개 시켰지?
음,
예, 그래가지고 중국에 막 아는 분한테 거기다가 로고 박아줄 수 있냐, 어?
음,
아예 디자인 등록하고, 수입해와가지고 저렴하게 빨리빨리 배송해서 많이 팔려고 했는데, 야, 정말 나보다 좀 빠른 사람이 있더라고.
팔기 시작했어?
예, 예, 한국에 벌써 들어와가지고 팔더라고. 예, <laughs> 며칠 있다가 보니까.
음.
근데 그런 것처럼,
그래도 가격으로 이기면 되지.
가격도 그 사람도 아주 저렴해요.
그래?
예. 그래서 뭐, 사실 크게, 그렇지가 않아. 그렇다고 막 진짜 막 엄청 핫한 거가 아니기 때문에.
음.
예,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만약에 내 브랜드도, 만약에 그거를 하려면은 로고를 뭘로 팔까 해가지고, 뭐, 홈트,
아, 아치로 된 거야? 잇몸 일으키기구는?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뭐라고 해야 되나?
일자, 일자로?
예, 예, 스펀지 같은 거 뭐 이렇게 돼가지고.
아, 발 끼우는 것 같이 생긴 거 그거야?
형님, 그런 거, 형님 뭐 그런 운동 좋아하면 하나 보내줄까요?
아니야, 아니야. 흡착식 잇몸 일으키기?
어, 흡착식 아니고, 그, 문에다가 걸고 하는 거야.
어, 문틈에,
문 밑으로.
문틈 시더바 이놈 이렇게 기고, 어떤 놈이 최저 6,300원짜리 요건가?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어, 그건 좀 얇은 거고 좀 도톰한 애 있어요. 쿠션감 좋은 거.
아,
예. 그런 거. 그래가지고 나는 괜히 또 설레발 친다고 아 브랜드 뭐로 하지 하고 어 고민하고 있었다니까. 그래가지고 사업자도 그 브랜드 이름으로 사업자를 냈어.
음.
이제 만약에 그게 좀 잘 되면은 뭐 그 다음에 뭐 푸시업 바, 철봉 뭐 이런 거 만들어야 되니까.
그게 잘 되면, 아니, 그게 빨리 하면, 와디즈 같은데 해버려도 돼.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어, 어.
하여튼 뭐 그런 거를 해요. 근데 이제 이러다 보니까 근데 이게 또 잘 못하는 사람들은 못 쫓아와요. 이거 뭐 한 달에 뭐 50만 원, 100만 원도 못 버는 사람도 있어요.
음, 음,
근데 제가 지금 세대 뭐냐 이제 제대로 이제 한 게 한 한 달 반 정도 됐나 그랬는데 그래도 뭐냐 조금씩 조금씩 매출이 늘어나는 게 보이니까 근데 이제 목표는 이제 3달 안에 세 달 딱 찍는 순간 적어도 한 400 이상은 여기서 순이익이 나오기를 기대하고 이제 그 이상 뭐 6개월 후에는 뭐 1,000만 원 정도까지는 순이익이 나올 수 있게끔 만들어야지.
음. 꾸준히 업데이트만 해주면 되네, 그거는.
어, 올해 다들 그래요. 올해만 하라고. 음, 그러다 보면, 예, 올해.
올해만?
오랫동안 하라고.
올해까지만.
예, 왜냐면 벌써 지쳐 나가 떨어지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노가다라서.
아, 오랫동안? 아, 그걸 얼마 주고 가르쳐줘?
음, 가르쳐 주는 거는 165만 원. 근데, 165만 원.
어? 얼마? 그놈이 돈 많이 벌었겠네?
근데, 형님 또 배워볼 만해요.
아니, 나는, 싫어.
예.
나는 앉아가지고 계속 올리고 그런 짓을 잘 못해.
아니, 아니, 이걸 하라는 게 아니라, 이런 사람들이 왜 이걸 하는지, 그 마케팅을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들 때문에.
음,
예. 원래 형님도 너무 잘 하시겠지만, 그러니까 그 남들 돈 주고 시키는 것들이 이제 한계가 있으니까.
음. 너무 못하니까.
예. 그러니까 마음에 안 들잖아요.
광고비로만, 광고비로 씨발, 아주 다 날린 것 같아.
예. 그런 거를 그러니까 꾸준히 좀 이렇게 저 뭐냐 뭐 이제 그런 요소들이 좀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을 형님도 잘하고 계신데 그런 것들을 하는 거를 많이 배워.
음,
근데 저는 그런 거 아예 안 하잖아요. 그냥 띡 만들어 놓고 뭐 페이스북 같은 데도 예전에 보면은 매일 줄기차게 안 올리잖아. <laughs> 예, 근데 사실 제가 늘 그 만들어만 놓고 마케팅을 너무 신경을 안 썼는데 이게 보니까 이런 세계의 마케팅으로 돈을 엄청 많이 쓰는데 그 형님처럼 그렇게 이제 광고 돌리는 것도 광고 돌리는 건데 뭐
음, 음. 아, 이건 담당을 잘 만나야 돼. 담당이 일하는 거라.
그쵸.
예.
아, 양아치들 만나서.
그래서 또 형님이 그걸 잘 알아 나가야 이제 돈을 써도 덜 쓰니까.
그치? 알아야지 내가.
예. 하여튼, 하여튼, 그래서 그러고 있습니다. 아이, 예.
알았다.